글렌그란트 저번에 영상 제작했었는데 저번에는 두 가지밖에 준비를 못해서 오늘 게스트가 안 계십니다만은 혼자서 <laughs> AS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평소랑 다르게 오늘은 글렌캐런 미니 잔을 써볼게요. 바닐라 향, 버번 같은 향기예요. 지금 오픈하고 2주 정도 지난 상태에서는 향기만 맡았을 때는 그냥 눈 감고 버번 위스키라고 말해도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글렌그란트 12년은 향이 전반적으로 은은합니다. 아보랄리스에서 느꼈던 그런 버번에 가까운 바닐라 같은 느낌은 느껴지지 않고요. 약간의 코코아스러운 향기가 아직 남아있고 약간의 시큼한 과일 향도 느껴집니다. 맛을 보게 되면 아보랄리스의 경우에는 aeration이 되고 나서도 어느 정도 상큼하고 우리가 글렌피딕이나 글렌리벳 같은 싱글 몰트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맛을 느낄 수 있고요. 글렌그란트 12년의 경우에는 sherry cask와 버번 cask가 조합되어서 맛이 있는 위스키입니다. 약간의 코코아 맛도 나는 것 같고요. 벤리악 12와 발베니 12 더블우드 사이에 있는 그런 정도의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10년과 15년이 없어서 같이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었는데 오늘 게스트 없이 제가 따로 촬영을 하는 목적이기도 하죠. 글렌그란트 10년과 15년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aeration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aeration이 된 후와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글렌그란트의 master distiller는 데니스 말콤 분인데요. 데니스 말콤 분은 할아버지 때부터 글렌그란트 증류소에서 근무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를 따라서 15살 때부터 수습 cooper, 그러니까 숙성통 제작하는 일을 시작한 거죠. 그렇게 60년이 넘게 스카치 위스키 업계에 종사를 해오고 2005년에 캄파리 그룹이 글렌그란트를 인수하게 될 때 말콤 분이 글렌그란트의 master distiller로 임명되게 됩니다. 말콤 분은 스카치 위스키계에 오래 종사를 하면서 스카치 위스키와 스코틀랜드 스페이사이드 지역에 공헌한 바가 인정이 되어서 기사 작위도 수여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글렌그란트 위스키는 권위 있는 위스키 안내서인 짐 머레이의 위스키 바이블에 꾸준히 소개가 되고, 글렌그란트 10년의 경우에는 올해 최고의 10년 이하 위스키 상을 수상한 적도 있고 15년과 18년도 각각 올해 최고의 스카치 위스키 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글렌피딕과 맥켈란, 글렌리벳까지가 싱글 몰트 판매 1에서 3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뒤를 바짝 붙어서 4위 자리에 수성하고 있는 것이 글렌 그란트입니다. 맛을 보게 되면 지난 영상에서 댓글에서 10년을 가성비로 말씀하셨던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보랄리스도 가성비적으로는 너무 훌륭하고 12년도 가격 대비 훌륭합니다만은 이 10년의 경우에는 정말 미약하지만 셰리의 캐릭터가 느껴진다는 점에서 가성비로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맛을 보시게 되면 혀에 닿았을 때는 바닐라 내지는 과일 같은 단맛이 느껴지지만 목을 넘어갈 때에는 12년에서 느꼈던 그런 코코아 같은 향이 목을 채워주면서 넘어갑니다.
15년의 경우에는 향을 맡아보게 되면 달콤한 향이 느껴집니다. 약간은 달고나 같으면서도 약간의 바닐라 향을 깔고 있으면서 그 위로 과일 향이 건너오는 것 같습니다. 맛을 보면 약간의 바닐라스러운 단맛이 혀를 지나고 삼킬 때는 12년과 같이 코코아에 가까운 맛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 글렌그란트 15년의 경우에는 batch strength라고 해서 50도의 도수를 가집니다. 다른 아보랄리스 10년, 12년에 비하면 알코올 도수가 거의 10도가량 높습니다만은 맛에 있어서 캐릭터가 너무 짙다거나 강하다거나 마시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은 느껴지지 않고요. 한 가지 공통점은 피니시가 전반적으로 짧습니다. 우리 아보랄리스 같은 경우에는 향만 맡았을 때는 버번 위스키라고 해도 속을 만큼 버번 cask를 참 잘 쓴 위스키 같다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10년, 12년, 15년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sherry cask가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버번 cask와 sherry cask를 잘 써서 sherry cask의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보랄리스에서 10년을 갔을 때, 10년에서 12년을 갔을 때, 또 12년에서 15년을 갔을 때 그 가격 차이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기 때문에 5에서 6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한 아보랄리스부터 15만원에서 다소 고가에 위치해 있는 15년까지 가격대의 간극과 숙성 연수의 간극이 상당히 일정한 편이기 때문에 예산에 맞게 구입하시면 특별히 실패가 없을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보랄리스나 10년을 드셔보시고 글렌그란트가 내 입에 맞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12년이나 15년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맛을 봤을 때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는 순수 버번 cask의 향과 맛이 느껴지고요. 바닐라스러운 향과 맛 또한 합리적인 가격에 매력 포인트가 있다고 보고요. 10년의 경우에는 약간의 sherry cask 캐릭터가 더해지면서 10만원 이하의 합리적인 가격선이기 때문에 가성비로서 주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년은 조금 나중에 이야기를 하고 15년의 경우에는 batch strength이고 50도인 만큼 캐릭터가 10년, 12년과 완전히 다르다라고는 느껴지지 않지만 도수만큼 좀 더 짙은 향과 맛을 보여주기 때문에 방향성은 다르지 않지만 좀 더 강도 높은 맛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15년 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12년의 경우에는 10년과 15년 사이에 약간 낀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지난 영상의 댓글에서도 12년이 15년이나 10년에 비해서 가지는 장점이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의 생각에는 12년의 경우에는 batch strength 50도의 15년까지 가기에는 그 향과 맛 그리고 도수가 다소 부담스럽고 아직은 그 정도로 강한 캐릭터를 원하지 않는 분께는 12년 정도를 선택하시면 발베니 12 더블우드나 벤리악 12에서 느꼈던 그런 sherry cask와 버번 cask를 잘 쓴 코코아스러운 맛을 느끼면서도 적당한 무게의 향과 맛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다소 cask strength나 batch strength에 대해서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분께는 12년까지만 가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네 가지를 마셔봤을 때 글렌그란트의 경우에는 싱글 몰트 위스키가 갖춰야 할 부분들이 부족함이 없으면서도 호불호 없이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은 위스키입니다. 다만 피니시가 다소 짧은 부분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히려 피니시가 짧은 부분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특히나 바닐라나 셰리의 단맛이 느껴짐과 동시에 깔끔한 피니시 때문에 여러 잔을 마시기에 오히려 부담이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보랄리스부터 10년, 12년, 15년까지 적정한 가격 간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가격만큼의 가치를 보여준다는 점이 위스키 초보분부터 매니아까지 고르게 즐기실 수 있을 만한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게스트도 안 계시고 지난번 글렌그란트 영상에서 다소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다소 보완하고자 만든 영상입니다만은 우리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저희는 또 열심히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I'll be the one with the morning.